Welcome back to Auto Review. Today, we re-diving deep into one of the most exciting luxury SUV of the year, the 2026 BMW X6. This new model brings bold styling, advanced technology, and performance upgrades that push the limits of what a sporty SUV can be. If you're thinking about buying a high-end coupe-style SUV, stay with me. 비커즈 더2026 X6 마이트 저스트 비더 퍼펙트 블렌드 오브 파워 프레스티지 앤드 프랙티컬티 레데스 스타트 위드 와듀 노티스퍼스트 더 익스테리어 더2026 X6 캐리스 포워드 더 이코닉 쿠페 SUV 실루엣 버 위드 샤퍼 모어 에슬레틱 라인즈 BMW 하스 리파인드 더 바디 투메이크이룸 모어 무스큘라 앤드 에어로다이나믹앳더세임타임 더 시그니처 키드니 그릴 리즈 슬라이틀리 슬림머 앤드 와이더 비빙 이단 어그레시브 로드 프레젠스 위드 아웃 필링 오버시즈드 bmws 뉴 어댑티브 레이저 헤드라이츠 아이븐 슬리커 프로듀싱 에이 크리스프 블루 화이트 빔 덴닷 온리 룩스 스턴잉 버 시그니피컨틀리 인프로브스 비저빌리티 앳 나이트 다운 더 사이더스 더 스컬프티드 캐릭터 라인즈 플로우 모어 심네슬리 프롬 더 프론트 팬더스 투더 리어 메이킹 더 비이클 어피어 로어 앤드롱과 이븐 도우더 액츄얼 디멘션스 리메인 클로스 투더 프리비어스 제너레이션 더 프레임 미스 도어즈 앤드 옵셔널 블랙트 아웃 채도 라인 패키지 엘레베이트더 스포티 어필 에터백 더 3D LED 테일라이츠 레버 크로스 더테일 게이트 크리에이팅 A 프리미엄 룩 이스페셜리 앤라이트 와일더 레디자인드 범퍼 앤드 듀얼 트레페 조이드 이그저스트 아울렛처 언더 라인 이츠 퍼포먼스 DNA. BMW 얼스 오퍼즈 뉴휠 디자인스 레인징 크롬 20인치즈 2 메시브 2다시아인시에이치 엘로이 옵션즈 데필더 아치 슈퍼펙트리 엔드 기브더 X6A 도미나팅 스탠스 온더 로드 무빙 인사이드 더 인테리어 오브 더2026 BMW X6 스플즈 라이크 스테핑 인투 에이 럭셔리어 스테크 라운지 BMW 하스콘 올인 온리 파이먼트 프롬 매트리얼 퀄리티 투 디지털 이노베이션 더대시보드 이즈 도미네이티드 바이 더 커브드 와이드 스크린 디스플레이, 위치 컴바인스 A 12.3 인치 디지털 인스트루먼트 클러스터 위대 A 14.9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 스크린, 에브리띵 런져온 BMW 오퍼레이팅 시스템 10, 기빙 유페스터 리스폰시스, 클리너 그래픽스, 앤드 모어 커스터마이제이션 옵션즈, 더 앰비언트 라이팅 나우 인클루즈 다이나믹 이펙트 대신 크위드 드라이브 모델즈, 클라이메트 체인지즈. 오어 이븐 인커밍 콜즈 더 시츠 알레트인 하이 그레이드 레더 오어 bmws 레이티스트 비건 프렌들리 얼터너티브 위치 필즈 얼 모스트 아이덴티컬 투 프리미엄 레더 보스 프론트 시츠 알 히티드 벤틸라티드 앤드 오퍼 메세지 펑션스 메이킹롱전 이스 시그니피컨틀리 모어 컴퍼터블 더 센터 콘솔 피쳐스 A 레디자인드 크리스탈 스타일 기어 셀렉터 와이어리스 차징 패드 위드 쿨링 테크놀로지 a n d u p d a t e d Cupholders that can warm or chill your drinks. Space has also been improved in smart ways. Rear passengers get more legroom thanks to the reshaped front seatbacks and lower transmission tunnel. The panoramic sky lounge s u n r o o f extends nearly the full length of the roof, including the cabin with l i g h t especially during daytime drives. The sound insulation is noticeably enhanced. 메이킹더 라이드 콰이어터 이븐 앳 하이 스피즈 위드 더 업그레이드드 보우어스 엠퍼샌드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더캐빈필즈 라이크 에 콘서트 홀더 트렁크 스페이스 리메인스 프랙티컬 앳 어라운드 580리터스 익스팬더블 투 오버 1500리터스 윈더 리어시츠 알폴디드 오퍼링 플랜티 오브 카고 룸포 패밀리 트립스 스포츠 기어오어롱 디스턴스 어드벤처스 Now Red S Talk About w e a e The BMW X6 Truly Shines Performance The 2 0 2 6 Model offers multiple engine choices All updated for better efficiency and smoother power delivery The base variant comes with A3.0m inline 6 turbocharged engine producing around 380 horsepower and improved torque Giving new instant acceleration with almost no l a g 페어드 위드 BMW S 레이티스트 8-SPD 스텝트로닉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기어 슈츠 알니얼리시미스 더 마일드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 부스트 로우 엔드 파워 메이킹 시티 드라이빙 필스무스 앤드 이퀄트레스 포도즈 후원트 모어 이스이트먼트더 X6M 퍼포먼스 버전 인클루즈 에이 트윈터보 V8 푸싱 아웃 클로스 2 525 호스포어 비스 비스트 캔 액셀러레이트 프롬 제로 200 킬로미터즈 시속 인저스트 어바웃 포세컨즈 딜리버링 슈퍼카 라이크 퍼포먼스 이나한 SUV 바디 BMW S3의 올휠드라이브 시스템 이즈 스마터 앤드 패스터덴 비포 콘스탄틀리 에드저스팅 토크 디스트리뷰션 비트윈더 프론트 앤드 리어 휠즈 베이스도 로드 컨디션즈 웨더 유리 태클링 샤프 코너즈 웨트로즈 오어 그라벨 패스즈 더 X6 필즈 컨트롤 드 앤드 컴피던트. 더 어댑티브 앰 서스펜션 앤 엔핸스 라이드 컴포트 워 스티프니스 디펜딩 온 유어 셀렉티드 모드 인 컴포트 모드 더 X6 글라이즈 스무드리 오버 언니브 로즈 Y 스포트 모드 타이탄스 더 서스펜션 앤드 스티어링 투기브유 모어 프레시전앤드 어길리티 더2026 모델 얼소 피처3어휠 스티어링 위치 인프로브스 매뉴브러빌리티 인 타이트 스페이시스 앤드 엔핸스 스테빌리티의 타이어 스피즈 더 브레이킹 시스템 하스 빈스트링스 앤드 ASL 기빙 유 파워풀 스타핑 퍼포먼스 위드 엑설런트 페달 피드백 인 텀즈 오브 테크놀로지 BMW 하스 에디드 뉴 드라이버 어시스턴스 피처스 인클루딩 인핸스드 하이웨이 어시스트 레인 체인지 오토메이션 앤드 에이 모어 어큐레이트 3D 서라운드 뷰 카메라 더 업데이티드 파킹 어시스턴트 캔 나우 오토매티컬리 파크 더비클인 타이터 스포츠 And the new safe exit warning prevents passing us from opening doors when bicycles work as are approaching. There is also improved connectivity, supporting 5G, wireless Apple CarPlay, Android Auto, and remote vehicle management through the MyMap. Finally, the pricing of the 2026 BMW X6 depends on the variant and optional features. 더 베이스 모델 이즈 익스펙티드 2 스타트 어라운드 7 5 0 0투 8만달러즈 인터네셔널리, 와일더 풀리로디드 버전스, 이스페셜리더 엔퍼포먼스 모델즈, 캔구 웰비온드 10만달러즈, 위드 올더 커스터마이제이션 옵션즈 BMW 오퍼즈, 바이어즈 켄트일러더 X62 매치 데어 퍼스널리티, 웨더 데이 프리퍼 럭셔리, 스포티니스 55A 밸런스 오브부스, 얼도우더 프라이스 이즈 프리미엄, 더 빌드 퀄리티, 테크놀로지 앤드 퍼포먼스 저스티파이 더 인베스트먼트 포 도즈 시킹 에이 하이 SUV 익스피리언스 오버럴 더2026 BMW X6 e 즈 파워풀 스테이트먼트 프롬 BMW 이머지 스쿠프 인스파이어드 스타일링 위드 모던 테크 트릴링 퍼포먼스 앤드 트루 에브리데이 컴포트 웨더 유럽의잇포 이츠 어그레시브 디자인 럭셔리어스 인테리어 오어하트 파운딩 엔진 초이스즈 The X6 continues to stand out as one of the most iconic SUV in the world. If you are planning to upgrade to a luxury SUV that turns heads and d e l i b u s s an unforgettable driving experience, The 2026 X6 is absolutely worth considering. Thanks for watching Auto Review. If you enjoyed this detailed breakdown of the 2026 BMW X6, make sure to like the video, subscribe to the channel, And leave a comment telling us which car you want us to review next.